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네, 이재명 정부의 이제 국정감사가 시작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네, 여기서 이제 조희대 그리고 김현지 난타전이 벌어질 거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네, 당연히 조희대도 나와야 되고 김현지도 나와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귀연이도 나와야 됩니다. 우리는 이 좌파의 틀이나 우파의 틀에 이 식사해서는 안 됩니다. 이 우파의 판을 깨고 좌파의 판을 깨고 이제는 우리 국민들이 네팔 국민들처럼 냉철하고 이성적으로 판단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국민들이 부패한 기득권들, 북한 공산당, 중국 공산당 이자들을 강력하게 견제를 하는 그러한 국민의 권익 입장, 네, 국민의 이익 입장에서 우리는 생각을 하고 판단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계속 좌파, 우파의 이 판 속에 갇혀 있다가는 결국에는 우리 국민들만 개털될 것이다. 저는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